이거 완전 내 최애 파이들이잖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대박임. 짱임. 진짜임. 솔직히 먹고 싶죠? 진짜 맛있어 보이죠? 안녕하세요. waackiz 피피 오늘 저희가 하려는 것은 바로바로 가로수길 디저트 리뷰입니다.
스코비입니다. 저희가 가로수길에서 은밀하지만 핫하다는 디저트들을 싹쓸이해왔는데요. 이걸 하나씩 먹어보려 합니다.
다 당했는데 오늘 혈당 스파이크 터져서 기절하는 거 아니야?
그럼 저희 뭐부터 먹어보면 될까요?
지금 피피가 눈으로 침 흘리고 있는데 케이크 먼저 먹어봐요.
음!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과일의 향기가 나고 부드럽 고소하면서.
과일도 안에 꽉 채워져 있어서 생크림맛만 나는 게 아니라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다시 또 먹어보고 싶다.
아니 근데 진짜 개맛있는데?
냅다 퍼먹고 싶어.
다음에는 소금빵이랑 뺑오 쇼콜라 어때요?
너무 바삭해요. 거의 입천장 벗겨질 정도로 바삭바삭 담백하고 버터맛도 딱 좋고.
와, 너무 맛있다. 초코도 엄청 달진 않고 페스츄리랑 너무 잘 어울려. 솔직히 먹고 싶죠? 진짜 맛있어 보이죠?
어, 피디님 지금 침 흘리는 거 다 보인다. 아, 안 돼. 아유,
무슨 일 있었나요?
어, 아니, 아니. 그냥 좀 현장 분위기가 좀 촉촉해진 것뿐이야.
어, 촉촉해라.
아유, 시원하네.
나 건성인데.
<laughs>
요거 다시 또 먹어보고 싶다.
근데 이게 우리한테 의미가 크게 있나? 우리 웬만하면 다 잘 먹지 않아?
그렇긴 해.
아니, 이건 진짜 처음 보는데?
무슨 소리야? 우리 이거 같이 먹어봤잖아.
응?
피피 그냥 맞췄어요.
휘휘. 마, 맛있다. 만두인데 빵이랑 같이 있다 보니 고로케 같기도 하고.
맛은 있네.
만두빵 다시 또 먹어보고 싶다. 오?
아니, 너무 맛있는데. 나 빼고 먹었다며, 나 빼고!
미안해, 미안해.
이거 완전 내 최애 파이들이잖아.
제발 조용히 좀 말하라고, 조용히. ASMR 중이잖아.
아니, 근데.
음.
아, 나는 어쩔 수 없이 이 파이들의 노예야. 너무 맛있어, 진짜로.
음, 나한텐 살짝 느끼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럴 때는 아메리카노를 한 입 하라고.
이거 공사장 아니냐고. 이거 공사장이야. 공사장이라고.
파이 다시 또 먹어보고 싶다.
저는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진짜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왜 안 먹어봤어? 딱 가서 사면 되지.
아, 너는 먹어봤어?
에? 이제 먹어보려고.
뭐야? 와, 이거 진짜 소스가 완전 킥이에요. 뭔가 딱 중심을 잡아주는 느낌? 진짜 너무 맛있다. 와,
음, 나도 먹어보고 싶어. 나도 먹어보고 싶다고.
진짜 맛있어.
모찌는 완전 쫀득쫀득하고, 아, 다른 맛도 너무 궁금해지는 맛? 뭔가 막 있는 건 아닌데 식감이, 식감이 진짜 좋아요.
산도랑 와라비 모찌 다시 또 먹어보고 싶다.
먹어야 돼. 너 지금 바로 먹어.
아, 산도 무조건 먹을 거야. 기다려. 빨리 끊어주세요.
지금 먹어. 와, 나오셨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마들렌님이 나오셨어요.
아니, 여기 건물 기둥 반절은 스코비가 세웠다던데.
그렇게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대박임, 짱임, 진짜임.
아니, 마들렌이 <laughs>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충격적으로 맛있어요, 진짜로. 이게 내 최애인 이유가 있어. 마들렌이 입안 가득 꽉 찰 때 행복이 있다고. <laughs> 알았어. 알았다고.
그럼 이 마들렌 다시 또 먹어보고 싶다.
이거 다 같이 먹어봐야 돼. 자, 다들 한 번씩 잡숴봐.
진짜 맛있어, 진짜로.
오늘 먹은 음식들 중에 스코비와 치키의 one pick은 각자 어떤 거예요?
음, 저는 소금빵. 진짜 너무 바삭했고 딱 그 에이에스엠알에 딱 적합했던 소리도 들렸던 것 같아요.
산도. 와, 이거 진짜 소스가 너무 맛있고 계란도 퐁신퐁신하고 당근도 잘 어울리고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어요. 최고.
두 분이 오늘 촬영을 아주 재밌게 즐기신 것 같은데 그럼 짧은 소감도 같이 부탁드릴게요.
아, 오늘 진짜 너무 행복했고 우선 지금 너무 잠이 와요. 혈당 스파이크가 아주 팍. 근데 우리 에이에스엠알 한 거는 맞지?
아, 아 맞다. 에이에스엠알이었지?
그래도 저희가 초반에는 열심히 했으니까 잘 들어주세요.
<laughs> 생각보다 신사 가로수길에 디저트 맛집이 너무 많아서 선정하기가 어려웠을 것 같은데 다음에 또 다양한 디저트들을 소개하고 싶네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빨리 먹어봐, 진짜. 먹고 싶은 거 빨리 먹어.
그래서 이 만두빵 언제 먹었다고? 나 빼고 언제 먹었다고? 너네들끼리 먹었다고? 너네들끼리 먹었다고!